안녕하세요. 다해다육입니다. 이른 아침에 베란다 아이들 영상 찍으려고 나왔어요. 색감이 이쁘죠? 뭘로 쳐라도 물이 들려고 이제 하네요. 그리고 요 방울복랑금은 여름내 잎장을 다 떨궜다가 지금 째꼬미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독일 샴페인도 속에서 빨갛게 이제 물이 나오고 있네요. 그리고 요 아이 아가보이데스 몽블랑, 이 아이는 사연이 있답니다. 제가 난간에 올려놨다가 잘못해서 아래층 바닥으로 추락을 했던 아이예요. 밑을 보시면 이렇게 풀이 많아요. 제가 이 풀을 헤집고 나가서 찾아온 아이랍니다. 그리고 이 시파이시는 여름내 넙대대하게 크다가 지금 다시 오므리고 있어요. 물감도 들어가고 있고. 저의 실수로 뜨거운 날 걸이대 덮개를 열어놨더니 아이들이 너무 많이 타고 잎이 다 녹아내렸어요. 너무 아플 것 같아요, 아이들이. 색감이 너무 이쁘죠? 단풍 구경 갈 필요가 없어요. 티엠도 녹아내렸다가 겨우 살아나고 있어요. 나의 사랑 멀로 <laughs> 너무 이쁘죠? 이 소인제의 금도 풍성했는데 여름에 다 녹아내려서 추스려서 쪼꼬미 분으로 만들었답니다. 이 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레티, 레티지아 철화이네요. 철화가 너무 잘 엮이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쪼꼬미 분 아이들이에요. 한연마왕 너무 귀엽죠? 뿌에블라 마리아. 좁은 공간에서 키우려니까 너무 힘들어요. 그리고 또 옆에 걸이대는 우리 딸아이 방에 있는 다육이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